하지 않고 지금 우리의 상황이 어떠한지, 우리의 과제가 무엇인지 우리 당의 가장 강력한 전진기지인 경기도의 당원 동지 여러분과 차분하게 말씀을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그래도 되겠습니까? 첫째, 검찰 정권을 연장하기 위한 결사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은 얼굴과 목소리만 다른 삼두동체입니다. 저들은 서로의 비리를 덮고 서로를 살리기 위한 상호 군형의 전면 공조를 시작했습니다. 한동훈 3자 추천 운운하더니 이미 채해병 특검에서 발을 빼고 있습니다. 김건희의 비리를 덮는 과정에서 무고한 권익위 간부는 사망하였습니다. 저들은 특검을 전면 거부하고 있고 계속 거부할 것입니다. 통신조회에서 나타나듯이 이 사회의 민주주의를 압살하기 위한 전면 사찰 체제로 들어갔습니다. 박근혜 탄핵 때 추미애 전 대표가 저들이 계엄령을 준비하고 있다고 이야기할 때 저들이 펄쩍 뛰었습니다. 그러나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저들은 국민의 저항을 막기 위해서 계엄 그 이상의 일도 준비할 무도하고 불량한 집단입니다. 둘째로 저들은 친일 정권으로 전력 질주하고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이 정권의 본질적 DNA는 친일입니다. 8.15를 앞두고 독립기념관장을 뉴라이트로 임명하는 미친 자들입니다. 해방 후 최악의 친일 정권, 저들이 원하는 것은 명료합니다. 저들의 알량한 임기 내에 다시는 되돌이킬 수 없도록 불가역적으로 이 나라를 친일 국가로 돌려놓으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저들은 이재명을 죽이기 위한 2차 대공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체포동의안을 갖고 이재명을 죽이려는 저들이 이제는 이재명을 법정에 연금시키고 당을 마비시키고 분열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저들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최상의 작전, 우리의 가장 강력한 후보인 이재명의 발을 묶고 죽여서 아예 대선을 부전승으로 치르자, 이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것이 8월 18일 전당대회가 끝난 이후에 우리 앞에 펼쳐질 냉정한 현실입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포기해야 합니까? 싸움을 그만두어야 합니까? 계속 싸워야 합니까? 더 강력하게 싸워야 합니까? 어떤 동지들은 특검 거부, 특검 거부, 특검 거부, 무력감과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고 합니다. 어떤 동지들은 너무 화가 나니까 내일 당장 탄핵을 발의하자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재명 중심의 새로운 지도부는 포기하지 않을 것이고 조급하지 않을 것이고 간단하게 빌드업해서 강력한 현실 지도부, 강력한 집권 지도부, 강력한 통합 지도부로 반드시 승리해 낼 것입니다. 제가 그 과정에서 이재명 대표 옆에 단단히 서고 모든 최고위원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일극화 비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속지 맙시다. 일사불란해야 합니다. 이재명 없이 대선을 이길 수 있습니까? 착각하지 맙시다. 이탈파와 통합해야 한다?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강력한 정책으로 우리의 지지 기반을 넓혀야 하겠지만 정권 교체를 위해 원칙을 가지고 당원의 힘을 믿고 이재명과 함께 단호하게 뭉쳐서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네, 기호 5번 김민석 후보님 연설 잘 들었습니다. 다음 연설자는 기호 8번 전.